오늘부터는 기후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기후 단어는 배우기에 앞서 몇 가지 개념들을 알고 있으면 훨씬 더 이해가 어, 쉬워서 그 개념들을 조금 설명한 다음에 진도를 넘어가겠습니다. 먼저 기압에 대해서 좀 알고 있어야 되는데요. 기압이라는 거는 공기의 압력이라는 거고요. 이 기압을 어디에서 재는가, 어디에서 측정하는가를 알고 있어야 됩니다. 뭐 고기압, 저기압은 들어봤을 텐데 그 고기압, 저기압을 어떻게 측정하냐, 바로 지표면 그 부근, 땅이 있으면 이 땅 부근에서 기압은 잰다. 우선 이 개념을 잡고 설명을 한번 들어주세요. 뜨거운 땅이 있습니다. 한쪽은 또 차가운 땅이 있고요. 이 개념을 바로 이해하기보다는 일상생활에서 선생님 좀 가져와 볼게요. 우리가 주, 주방에 있습니다. 주방에서 물을 끓이고 있어요. 주전자에. 어, 그러면 물을 끓이면 그 수증기는 어떻게 되죠? 수증기가 위로 갈까요? 아래로 갈까요? 한 번이라도 끓여, 끓여봤으면 수증기가 위로 올라가는 것을 알 수 있죠. 공기라는 것은 어, 더우면은, 온도가 높으면은 이렇게 올라가게 돼 있습니다. 그러면 다시 넘어와서 주전자에 물을 끓여요. 그러면 수증기가 위로 가죠. 그러면 위에 그 주방에 보면 후드가 있어가지고 어 계속 물이 이렇게 끓여가지고 수증기가 올라가다 보면은 위가 어떻게 되죠? 거기에 물방울이 맺히게 되겠죠. 똑같습니다. 어, 뜨거운 땅에 있, 땅이 있으면 공기가 올라가고요. 그러다 보면 위에 이렇게 구름이 생깁니다. 구름이 어, 물기를 머금으면 구름이 생기죠. 근데 무거워. 계속 이 위에 수증기가 올라가서 수, 그 물방울이 생기면 나중에는 어떻게 될까요? 수증기들이 물방울이 되고 그 물방울이 계속 커지면서 떨어질 수밖에 없겠죠. 똑같습니다. 그 공기가 올라가서 구름이 만들어진 다음에 이 구름이 이제 계속 커지다 보면은 비가 내리는 거예요. 그래서 뜨거운 땅 같은 경우에는 공기가 뜨거우면 위로 올라간다. 그래서 어, 이렇게 구름이 생기고 비가 내린다. 이렇게 이해하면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여름철에 왜 갑자기 오후 되면 소나기가 내리냐? 어, 이렇게 달궈져 가지고 위로 갔다가 이제 더 이상 못 버티고 오후쯤에는 비가 내리는 거죠. 그러면 어, 선생님이 기압은 어디에서 잰다고 했죠? 지표면 부근에서 잰다고 했어요. 그러면 공기가 어떻게 돼서 뜨거운 땅에서는 위로 갔죠. 그럼 이 공기들이 이 지표면 부근에는 많을까요? 적을까요? 네, 적죠. 그러다 보니까 여기에는 공기의 압력이 높을까요? 낮을까요? 네, 낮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이런 곳은 저기압 상태입니다.
여기까지 됐나요? 이제 차가운 땅으로 봅시다. 공기는 어, 뜨거우면은 올라간다고 했죠. 그럼 반대로 차가우면 어떻게 될까요? 공기가 차가우면 이렇게 내려옵니다. 그러면 차가운 땅에서 공기가 내려와요. 그러면 이런 곳은 기압 상태가 어떻게 될까요? 공기가 내려왔잖아. 그래서 이런 곳은 고기압의 상태가 됩니다. 여기까지 이해됐을까요? 그러면 바람은 어떻게 부냐? 바람은 기억하세요. 항상 고기압에서 저기압으로 분다. 이 개념 잡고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이 그림에서 보면 어떻게 바람이 불겠어요? 요렇게 고기압에서 저기압으로 불다 보니까 요렇게 된다. 이 개념 정도만 알고 있어도 괜찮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어, 배울 게 계절풍에 대해서 배울 건데요. 계절풍은 계절에 따라 다르게 부는 바람이에요. 바람 방향이 달라져요. 어, 그, 그럼 한번 봅시다. 아, 그리고 하나 더 바람 방향할 때 이, 이렇게 바람이 분다 했을 때 얘는 동풍일까요? 서풍일까요? 이거를 헷갈려하는 친구들이 있더라고. 어, 잘 모르겠으면 가운데 십자가를 그리고 그 시작점을 보면 됩니다. 시작점. 시작점이 어디야? 서쪽에 있죠. 그래서 얘는 서풍이에요. 그럼 한 번 더. 얘는 남풍일까요? 북풍일까요? 가운데 십자가 그리고 시작점 보라고. 그러면은 아, 남쪽에서 시작했으니까 남풍. 요 정도 개념은 알아야 됩니다. 그럼 한번 볼게요. 계절풍을 고기압, 저기압 배운 거를 적용해서 설명을 한번 해볼게요. 어, 육지 여름철에 놀러를 갔어. 바다에. 그리고 겨울철에도 갔고요. 이제 여름철에 놀러 갔을 때 그 바다를 한번 떠올려봐. 육지랑 바다 중에 어디가 더 떠, 뜨거웠죠? 모래사장 되게 뜨겁지 않았어? 어, 여름에는 육지와 바다 중에 육지가 더 빨리 데워집니다. 그러면 육지가 더 더워요. 그러면 더우면 공기가 어떻게 된다고? 위로 가. 그래서 얘는 무슨 상태죠? 저기압. 상대적으로 항상 저기압과 고기압은 상대적이거든. 이쪽이 저기압이면 바다는 상대적으로 더 추운 곳이니까 고기압이 되겠죠. 그래서 여름철에는 어떻게 바람이 부냐? 바다에서 육지로 바람이 붑니다. 그래서 여름철 바람을 생각했을 때는 습하다. 그게 바로 바다에서 불어오기 때문입니다. 반대로 겨울바다에 갔습니다. 겨울바다에 갔을 때 모래사장에서 아마 바다 수영은 안 해봤을 거야. 육지랑 바다 중에 어디가 겨울에 더 춥냐? 어, 육지가 더 추워요. 어, 바다는 오히려 들어가면 좀 따뜻하, 따뜻하다고 느껴질 정도로 육지가 더, 모래사장 쪽이 더 춥다고 해요. 그러면 육지가 더 추우니까 이때는 고기압, 바다는 상대적으로 더 따뜻하니까 저기압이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겨울에는 불어요. 즉 육지에서 바다 쪽으로 불기, 그 바람이 불다라고 생각하면 되는데, 그래서 겨울철에 바람을 떠올리면은 건조하다. 그게 바로 육지에서 시작됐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거기에서 하나 더 언급을 하자면, 이게 우리나라라고 하면은 여름철에 이런 식으로 오는 거야.
이런 식으로 불어와요. 바다에서 육지로. 그래서 남쪽에서부터 불어오기 때문에 덥, 덥다는 부분도 추가가 될 수 있죠. 덥고 또 바다에서 불어오니까 추, 그 습하다. 반대로 겨울철에는 이런 식으로 불어옵니다. 그러면 북쪽에서부터 불어오기 때문에 당연히 바람이 차갑겠죠. 또, 어, 이, 이쪽 이렇게 대륙에서 불어오기 때문에 건조할 거고, 여기까지는 이해됐죠. 우리나라 기후 특성과 주민생활 볼게요. 날씨랑 기후의 차이가 뭐냐? 기간입니다. 어떤 지역, 오늘의 날씨를 알려드리겠습니다. 비교적 짧은 기간에 나타나는 대기의 상태. 그냥 하루 정도 그런 거 알려주는 건 당연히 날씨예요. 근데 일정한 지역에서 장기간에 걸쳐 나타나는 대기의 평균적이고 종합적인 상태. 우리나라는 사계절 날씨다 이렇게 안 하지. 사계절의 기후를 가지고 있다. 장기간에 걸쳐서 나타나는 평균적인 상태. 그래서 보통 한 삼십 년 정도를 기준으로 잡아가지고 어, 이런 상태를 알려주는 게 기후입니다. 그럼 기후 요소와 기후 요인은 뭐냐? 기후 요소는 기후를 구성하는 요소예요. 삼 대 기후 요소로 하면 보통 기온, 강수, 바람. 얘를 삼 대 기후 요소라고 하고 그 외에도 뭐 습도도 있어요. 그럼 기후 요인은 뭐냐? 이런 기온, 강수, 바람에 이런 기후 요소에 영향을 미치는 요인이에요. 예를 들자면 어, 저위도 우리나라가 있으면 여기 부산이랑 서울 중에 어디가 더 따뜻하다고 들었어? 부산이 더 따뜻해. 왜? 더 남쪽에 있으니까. 그럼 남쪽에 있는 건 뭐야? 더 위도가 낮다는 거죠. 그래서 저위도에 있으면 기온이 더 낮을 수밖에 없어요. 아, 기온이 더 높을 수밖에 없어요. 부산이랑 서울만 생각해도 그렇죠. 그래서 위도 이런 거 같이 기후 요소에 영향을 미치는 요인, 이것들에 의해서 지역 간의 기후 차이가 어, 생기게 되는 거죠. 그러면 크게 기후 요인은 다섯 가지 정도를 언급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여기 설명했다시피 저위도에서 고위도로 갈수록 일사량이 감소하니까 기온이 낮아짐. 우리가 적도지방이랑 북극, 북극 생각했을 때 북극이 훨씬 더 춥다는 생각이 들죠. 거기에서도 인식이 될 거예요. 그 다음에 해발 고도가 높을수록 기온이 낮아진다. 우리가 산을 올라가 본 친구가 있다면은 알 거야. 높은 산으로 갈수록 기온이 낮아집니다. 어, 그래서 어, 강원도 같은 경우에도 산이 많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강원도는 좀 춥다 이런 인식도 있을 거예요. 수륙 분포는 조금 생소할 수도 있어. 수는 물수, 육지할 때 육이야. 물 쪽에 있냐, 즉 바다 쪽에 있냐, 육지 쪽에 있냐, 이 분포 가지고 또 생기는 건데, 예를 들자면 육지랑 바다가 있어요. 그러면 비열이란 용어가 나왔는데 비열이 뭐냐? 어떤 물질 일 그램 정도의 일 그램을 일 도만큼 올리는데 필요한 열량인데 좀 어렵죠. 즉 그냥 이렇게 생각하면 돼. 어떤 물질을 어, 올리는데 일 도 정도 올리는데 얼마나 많은 열을 주입해야 되냐, 이렇게 이해를 하면 돼요. 그러면 육지랑 바다가 있어. 어디가 더 빨리 데워지냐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더 빨리 데워지는 것, 비열. 어느 만큼 더 많이 열을 투여해야 되냐.
어, 육지랑 바다 중에 어디가 더 빨리 데워지는 것 같아? 근데 육지가 더 빨리 데워져요. 그러면 필요한 열이 어떻게 돼? 더 조금만 투입해도 빨리 데워지는 거죠. 그래서 육지는 바다보다 비열이 작은 편입니다. 그래서 어, 태양복사 에너지를 많이 받는 여름에는 빨리 데워지다 보니까 육지가 더 빨리 기온이 올라가죠. 반대로 어, 겨울 같은 경우에는 빨리 데워지기도 하지만 육지는 빨리 식기도 해. 그래서 기온이 더 많이 내려갑니다. 육지 같은 경우는. 그 다음에 어, 비슷한, 또 비슷한 위도가 있어. 어, 위도는 비슷해. 근데 어, 바다 쪽에 있냐 육지 쪽에 있느냐에 따라서 해안 지역은 내륙 지역보다 기온의 영교차와 일교차가 작은 편이다 라는 내용이 나오는데, 영교차는 뭐냐면 일 년 중에서 기온이 가장 높은 달, 보통 우리나라는 칠, 팔월이죠. 그 다음 기온이 가장 낮은 달, 뭐 우리나라로 따지면 일, 이월, 그 높은 달과 낮은 달의 월 평균 기온 차이가 어, 영교차고요. 일교차는 하루, 일이잖아. 하루 중에서 가장 온도 높을 때 낮을 때 차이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요거는 사실 암기 느낌으로 가도 돼. 기온의 영교차랑 일교차는 어, 내륙이 어, 바다, 내륙, 아, 이렇게 하는 것보다 내륙으로 갈수록, 그 다음에 어, 고위도, 어, 위도가 높아질수록, 내륙일수록 고위도일수록 기온의 영교차가 크다. 요 정도 개념을 아예 그냥 암기처럼 하고 있으면 훨씬 더 편해요. 이유는 뭐 이런 비열이랑 뭐 이런 거 다 생각하면은 요게 설명이 되는데, 어, 그냥 암기처럼 선생님도 계속 이걸 기억하고 있습니다. 영교차는 내륙으로 갈수록 위도가 높을수록 크다. 요 정도 개념 잡으세요. 위도가 높을수록. 그 다음에 지형. 높은 산지에서 바람받이 사면은 비그늘 사면보다 강수량이 많다. 뭐 바람받이가 뭐냐? 우리가 여기 이런 산이 있어요. 이런 산이 있어. 그러다가 이런 비구름이 지나가고 있어. 이쪽 방향으로 지나가고 있습니다. 우리가 비, 비구름이 가다가 갑자기 높은 산을 만나. 그러면 갑자기 브레이크를 밟, 밟아야 되겠지. 어, 갑자기 높은 산이 있네. 그러면서 이 비구름이 높은 장벽을 만나면 그 앞에다가 비를 다 뿌려버리는 거야. 그 뿌림을 받는 처음 바람을 맞이하는 곳을 바람받이라고 하고, 이제 건너가면서 생기는 이 반대쪽 사면은 비그늘이라고 하거든. 이쪽은 비가 많이 오고요. 이쪽에서 이미 다 비를 뿌렸기 때문에 여기가 넘어가면 이제 뽀송한 구름이 되는 거죠. 그래서 건조합니다. 건조, 건조한 어, 비를 뿌리지 않다 보니까 이쪽은 비그늘 쪽은 건조합니다. 그래서 이 지형, 이 산이, 산에 의해 가지고 바람받이, 비그늘이 결정되기 때문에 어, 그 강수량 차이가 생기게 되는 겁니다. 그 다음 해류는 당연히 어, 난류, 따뜻한 바닷물이 차가운 바닷물보다 기온이 높을 수밖에 없겠죠.
우리나라 기후 특성은 한 세 가지 정도 나옵니다. 우리나라는 중위도에 위치해가지고 냉대, 온대 기후가 다 나타나요. 즉 어, 북한 쪽으로 갈수록 더 추우니까 냉대 기후, 남쪽으로 갈수록 남한 쪽으로 갈수록 온대 기후가 좀 나타나는 편이죠. 그 다음에 영교차, 일교차 내용도 나와 있습니다. 한번 보면 될 것 같고요. 우리나라는 대륙성 기후, 즉 대륙의 영향을 많이 받아요. 유라시아, 유럽과 아시아의 대륙 동안에 위치해, 동쪽에 위치하다 보니까 이 유라시아의 이 여기 보면 여기 유라시아지, 유럽 아시아 여기 동쪽에 위치하잖아. 그래서 비슷한 위도에서 대륙 서안에 비해서 기온의 영교차가 큼. 아까 선생님 뭐랬죠? 내륙, 내륙이 대륙이죠. 내륙의 영향을 많이 받을수록 영교차가 크다고 했잖아. 그래서 우리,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대륙의 영향을 많이 받는 곳이니까 영교차가 클 수밖에 없죠. 상대적으로 비교했을 때. 그다음 계절풍 기온 아까 얘기했죠. 여름에는 바, 바다에서 불어오는, 겨울에는 대륙에서 불어오는 바람의 영향을 받아서 건조하다. 여름에는 습하다. 내용 얘기했고요. 온대기후랑 냉대기후의 차이도 있네요. 우선 온대기후, 어느, 얼마나 따뜻해야 온대기후, 얼마나 추워야 냉대기후냐? 기준이 있죠, 당연히. 가장 추운 달의 평균 기온이 마이너스 삼 도가 되면은, 어, 마이너스 삼 도가 이상이다. 그러면 온대, 아니다. 그 아래다. 냉대 기후가 되는 거예요. 됐나요? 그래서 기준이 요거다. 그래서 중부지방 같은 경우에는 대체로 내륙에서는 냉대, 해안에서는 온대기후가, 해안 쪽이 좀 더 따뜻하다고 했었죠, 아까 겨울에. 그래서 겨울철이 보통 평균 기온 마이너스 삼 도 그 기준이니까, 어, 겨울철 떠올리면은 요게 이해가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요쪽에 유라시아 대륙 서안 쪽에 있는 리스본이랑 그 다음에 서울이랑 비교를 한 거야. 위도상으로는 거의 비슷하죠. 그랬을 때, 어, 어떤 차이가 있냐? 먼저 영교차를 봅시다. 영교차는 가장 더운 달, 가장 추운 달의 차이라고 했지. 리스본은 가장 더운 달이 여기, 여기인 것 같아요. 그다음 가장, 아니, 가장 추운 달, 가장 더운 달은 여기가 온도거든. 여기. 그럼 요 정도 차이가 나네. 요 정도. 근데 서울은 어때요? 가장 추운 달, 가장 더운 달의 차이가 요만큼 차이가 나지. 그래서 아, 영교차가 크다. 바로 이해되죠. 그 다음에 우리나라 여름철에 비가, 이건 비거든. 막대는. 비가 엄청 와요. 근데 여기는 어때? 적죠. 그래서 여름철에 강수가 집중된다. 이 개념도 있고요. 수리적 위치랑 지리적 위치를 설명해 보자 라고 했어요. 모두 이 위도는 비슷한데 수리적 위치는 위도와 경도로 설명하는 거였죠. 그래서 위도로 따졌을 때는 비슷하다. 근데 지리적 위치는 뭐로 설명하는 거였죠? 어, 대륙, 그 다음에 바다. 이런 지형 지물로 설명하는 게 지리적 위치였어요. 그러면 서울은 유라시아 대륙 대륙을 설명하고 있죠. 동쪽에 있고 리스본은 유, 유라시아 대륙 서쪽에 위치한다. 이게 지리적 위치입니다. 그러면 이 두 지역의 지리적 위치 차이가 어떻게 영향을 미쳤냐? 바람부터 우선 달라요. 어, 대륙 서안에 위치한 리스본 같은 경우에는 바람이 어떤 바람이 많이 부냐? 편서풍. 편서풍 같은 경우에는 어, 어떻게 생각하면 되냐? 바다에서 다시 불어오고 따뜻한 바람에 해당된다. 이렇게 우선 기억을 하면 돼요. 그러면 어, 대륙 서안에 위치한 리스본은 또 어떤 특징이 있냐? 여름철에 아열대 고압대의 영향. 우리 이거 아열대는 모를 수 있어. 근데 고압대는 알 것 같거든. 고기압대. 고기압이면 잘 생각해봐. 비가 많이 올까 적게 올까? 우리 아까 처음 배웠던 거 생각해 볼게요. 고기압이면 공기가 올라간 거야, 내려온 거야? 공기가 내려온 거죠. 공기가 아까 비가 오려면 어, 공기가 올라가야지 비가 왔어, 내려와야지 비가 왔어. 올라가야지 구름이 생기고 비가 왔잖아. 근데 고압대는 어떤 상태야? 그냥 공기가 그 아까 차가운 땅 그 부분이죠. 그러니까 공기가 올라가는 게 아니에요. 즉 고기압대는 비가 잘 안 오는 건조한 곳이다. 이렇게 이해를 하면 돼요. 그래서 여름철에 보니까 비가 온도는 높은데 비가 거의 오지 않죠. 그래서 건조하다. 그 다음에 그렇지만 겨울철에는 바다, 그 편서풍 특히 겨울철에 영향을 많이 미치는데 겨울철에 해양에서 불어오는 편서풍으로 비교적 온화하고 비가 자주 내린다. 바다의 영향을 받는 비다 보니까 어, 습하겠죠. 그 다음에 따뜻한 바람이다 보니까 온화할 수밖에 없습니다. 반면에 어, 서울 같은 경우에는 아까 겨울 계절풍, 여름 계절풍 설명했죠. 여름에는 남풍이니까 남쪽에서 불어오니까 따뜻해. 그 다음에 바다에서 불어오니까 습해. 반면에 겨울철은 북, 보통 북서 계절풍이 불긴 한데 북동 계절풍도 불어요. 물론 여름철에 남, 이 지금 남동도 불지만 남서도 하, 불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네, 여기 그림상으로 설명했을 때는 북서 계절풍이 어쨌든 겨울철에 불어요. 그러면 어쨌든 북쪽에서 불어왔으니까 춥고 대륙에서 불어왔으니까 건조하겠죠. 오늘 내용이 길었는데 여기까지 하겠습니다.